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한투자방송입니다. 이번 방송의 주제는 카카오게임즈 상장 하루 전 따상 수혜주는입니다. 드디어 내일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카카오게임즈가 코스닥에 상장을 하게 됩니다. 이미 사상 최대 규모의 청약 금액과 경쟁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상장 당일 시초가가 공모가의 2배로 출발한 뒤에 장중에 상한가까지 기록하는 따상 가능성도 굉장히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대로 보면은 공모가가 24,000원이기 때문에 우선은 시초가가 2배로 시작하면 48,000원이죠. 그 다음에 상한가까지 들어가면은 62,400원으로 최종적으로는 공모가 대비 2배 반 정도의 상승으로 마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청약할 때도 보셔서 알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량을 받지 못했어요. 20억을 넣어야 100주를 받고 1000만원 넣어서는 한 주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과연 상장 당일이라고 이러한 따상에 들어가거나 또는 급등을 하게 됐을 때 추격 매수에 성공할 수 있는 투자자들이 얼마나 있겠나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게임즈 자체가 따상에 들어가든 급등을 하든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가든 개인 투자자들이 그러한 추격을 해서 이 카카오게임즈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카카오게임즈 청약에 참여했던 증거금의 절반 29조 원은 아직도 증시에 남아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대기자금으로. 이러한 자금이 어디로 갈 것인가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는데, 카카오게임즈로 쫓아가는 자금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성공하지 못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카카오게임즈의 급등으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다른 종목들로 테마주로 그러한 수급들이 흘러들어갈 가능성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지난 방송에서도 다뤄드린 것처럼 이 카카오게임즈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 실질적인 수혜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2017년을 비롯해서 최근까지 알려지고 있는 이 카카오게임즈의 주요 주주 현황을 좀 보면 에이티넘을 비롯해서 엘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카카오는 포함이죠. 그 다음에 넷마블을 비롯해서 액토즈소프트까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지난 방송에서 다뤄드렸는데, 이제 내일 또 이 거의 마지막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종목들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내일 이후에 또 며칠간 추가적인 흐름이 더 이어지겠지만 그 뒤에는 조정을 좀 염두에 두는 게 맞겠죠. 그리고 나면은 이 자금들이 다음으로 넘어갈 것은 바로 이제는 빅히트 테마주로 넘어갈 가능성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방송에서 또 지난 방송에서 다뤄드렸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이 빅히트 이슈로 상승하는 이제 신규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보면은 지난 SK 바이오팜 때 이제 사례를 좀 보면요. SK 바이오팜 같은 경우도 상장 이후에 4일간 상승 흐름을 이어갔죠. 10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26만원대까지 최종적으로 2배 반 정도의 상장 이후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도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실제 추격에 성공할 수 있는 투자자들은, 특히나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쉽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 이후에는 조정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단기 대응 이후에는 이 수급들이 빅히트 테마 쪽으로 건너갈 것으로 예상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우선은 대표적으로 카카오 우선 보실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카카오랑 넷마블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막 경신을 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도 할 수 있겠지만 조정 가능성도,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위험관리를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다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대응할 수도 있지만 굳이 카카오랑 넷마블을 무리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다시 한번 신고가인 42만원 재돌파 전까지는 추격 가능 범위로, 손절은 짧게 잡으면 전저점인 35만원, 길게 잡으면 이전 저점인 30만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계단식 상승은 추가적으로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증시 전체적으로 미국 증시가 최근 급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그에 대한 압력을 받게 될 거고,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증시의 흐름에서 크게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 계속해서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증시 전체적으로 테마주 외에도. 그리고 넷마블도 다시 한번 신고가인 20만원 재돌파하기 전까지 추격 범위로, 손절은 짧게 잡으면 16만원, 길게 잡으면 14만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계단식 상승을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넷마블 같은 경우는 빅히트에 이어서 카카오뱅크까지도 계속해서 지금 이 상장에 대한 이슈가 이어지기 때문에 카카오보다도 조금 더 긴 관점으로 이슈상으로도 한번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어서 액토즈소프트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막 신고가 돌파하고 손잡이 달린 컵 패턴 만드는 자리죠. 이런 종목은 이제 24,000원 전고점 재돌파하기 전을 추격 구간으로, 손절은 짧게 잡으면은 15,000원, 길게 잡으면은 12,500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내일 이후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에이티넘인베스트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돌파 후 손잡이 달린 컵 패턴 만드는 자리로 신고가인 3,000원 이하 추격할 수 있는 범위로, 손절은 짧게 잡으면은 전저점인 2,150원 이하까지, 좀 넉넉하게 잡으면은 2,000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마찬가지 신고가 다시 한번 돌파 기대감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넵튠도 신고가 돌파하고 조정을 거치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또다시 신고가 터치했는데 변동성은 아직 크진 않죠. 14,000원 이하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전을 추격 구간으로, 손절은 짧게 잡으면 11,000원, 길게 잡으면은 9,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지금처럼 계속해서 신고가 경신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선데이토즈 보실 수 있겠고요. 요거는 32,000원 이하 매집 구간, 손절은 22,500원 이하로 잡은 상태에서 신고가 돌파 기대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엘비세미콘 마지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11,000원 이하 매집 구간으로 손절은 8,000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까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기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흐름상으로는 내일 이후 며칠간 이 카카오게임즈가 상승 흐름 이어가는 동안 단기적인 대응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빅히트 쪽으로 수급 이동할 때 또 빅히트 테마주 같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지난 종목들 외에 오늘 오스템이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급등한 이유가 바디프렌드를 대상으로 유상 증자를 하기 때문인데, 바디프렌드를 지금 방탄소년단이 광고를 하고 있죠. 실제로 방탄소년단이 광고한 이후에 매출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었는데, 이에 따라서 방탄소년단 테마주로 빅히트 테마주와 함께 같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초록뱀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상한가 찍고 급등을 이어갔는데, 이거는 이제 이전 고점 돌파하기 전까지가 대응 구간이고 날아갔으니까 보내야 될 자리죠. 추가적으로 오스템이 이제 막 신고가 돌파하고 있는데요. 3,000원대 내외에서 조정을 주게 되면은, 추격자리를 주게 되면은 마지막 추격할 수 있는 자리로 손절은 전저점이 2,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계단식 상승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 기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게임즈 상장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어서 빅히트 테마주들에 대한 관심까지 상장 대어들에 대한 관련 수혜주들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상 카카오게임즈 상장 하루 전 따상 수혜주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